종교 탄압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선 인물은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입니다. 그는 대형교회 목사이자 세이브코리아를 이끌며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주도해온 인물입니다. 정권의 비판적인 행보로 주목받아 왔습니다. 그런 손 목사가 이번엔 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부산지법은 도망 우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손 목사는 교회 예배와 기도회에서 특정 후보 지지를 호소했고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후보와 대담 영상을 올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종교계와 보수 정치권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정권에 불편한 메시지를 전했다는 이유로 목사를 범죄자로 낙인 찍은 것이라 비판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표현의 자유가 보장된 나라에서 이 정도 혐의로 구속은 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김문수 전 후보는 정치 보복이라며 정권이 목회자를 법으로 압박하는 시도라고 주장했습니다. 전한길 씨는 유튜브에 대한민국 기독교인에 대한 전쟁 선포라고 올리기도 했습니다. 법원은 불법 선거운동으로 판단했지만 정치권과 종교계는 종교 탄압이라며 맞서고 있습니다. 결국 쟁점은 종교 탄압인가 아니면 정당한 법 집행인가입니다.